네, 반갑습니다. 업시드입니다. 이번 영상은 이더리움네임서비스 관련해서 영상 촬영 빠르게 요청하셔서 영상 촬영해드리려고 합니다. 본격적으로 영상 출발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한 번씩 부탁드리며 바로 이더리움네임서비스 관련해서 바로 낱낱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더리움네임서비스 다들 아시다시피 이더리움의 메인 네트워크에서 나온 코인입니다. 이더리움 최근 이슈가 굉장히 좋습니다. 오른쪽에 보이시는 저희 업시드 텔레그램 공식 채널 소통방인데, 저희가 이 공식 채널 소통방에서도 이더리움 관련된 이슈들을 계속 끊임없이 드리고 있습니다. 자, 어떠한 이슈가 있었냐 한번 체크하고 가겠습니다. 최근 있었던 이슈들은 일단 이더리움 이 ETF의 미국의 ETF 현물의 순유입입니다. 최근에 이더리움은 현물 ETF 순유입이 계속 이어지고 있고요. 그리고 오늘 나온 이슈입니다. 오늘 이제 촬영 일자가 7월 31일 오후 2시 32분인데 최근에 나온 이슈들은 보시면은 이더리움 이제 고래가 6일간 4.2억 원 달러 이더리움을 매집하고 있다라고 하면서 엄청난 물량의 매집들이 들어오고 있고요. 고래들의 매집들의 행렬, 그리고 단기적으로 신규 주소에서 1.5억 달러 매집, 그리고 알라메다 주소에서 7,896만, 그러니까 한 7,900만 달러 이더리움을 staking했다 하면서 장기 투자 목적으로 가져간다라는 이런 이슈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봐야 될 게, 반면에 비트코인들은 지금 휴먼 계좌에서 계속 매도가 나오고 있고요. 최근 이 CVD 차트를 보게 되시면 갈색 고래들이 이 차익 실현들이 좀 나오고 있는 모습들을 볼 수 있습니다. 일단 지난 후부터 이렇게 갈색 고래들의 이 매도 행렬이 나온 이유는 이 어차피 비트코인 같은 경우 사상 최고가를 이미 달성을 했고 dominance도 사상 최고가를 달성 후에 피크장을 이미 찍었습니다. 이미 피크장을 찍은 상황에서 이 비트코인 4차 반감기 이 시즌이 곧 마감돼 갑니다. 한 두 달 남짓 남은 슈퍼 사이클에서 비트코인은 차츰차츰 고래들과 기관들, 기업들이 차익 실현의 일정 부분 나오고 있고요. 이전에 이 장기 홀더들도 차익 실현들이 나오고 있어서 이 비트코인은 지금 당장 크게 상승할 수 있는 여력들은 없고 앞으로 이렇게 점진적인 하락들이 나올 텐데 차익 실현들 이렇게 나오면서 이 비트코인 dominance는 빠지고 이 알트코인 dominance가 남은 피크장에 두 달 동안 올라갈 가능성이 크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내용들을 저희가 텔레그램 방을 통해서 실시간으로 나눠드리고 있는데 이 차트를 보시면 이해가 단번에 되실 겁니다. 비트코인 dominance 바로 시장 지배율이죠. 비트코인에 투자되는 전체 암호화폐 시장에서 비트코인에 투자되는 시장 비중을 나타내는 차트인데, 비트코인 dominance가 비트코인 슈퍼사이클이 발동하기 전에는 50%대에 유지하고 있었다가 이 쭉 올라가는 모습 보일 겁니다. 그래서 최대 66%까지 올라가면서 이때 비트코인 사상 최고가를 찍은 12만 6천 달러, 그리고 하나로 1억 6천이 넘는 가격을 찍었죠. 찍고 나서 차익 실현들 나오면서 다시 이렇게 dominance가 빠지고 있는데 이게 과거 사이클 패턴입니다. 과거에 정점을 찍고 이 사이클이 끝나면 조정, 그 다음에 다시 횡보에 올라갔다가 다시 사이클 정점 찍고 조정. 지금 이 반복적인 패턴입니다. 이제 앞으로 비트코인 dominance 빠지면서 비트코인 큰 하락이 나올 겁니다. 왜? 슈퍼 사이클이 끝나면 항상 이 패턴이 똑같았으니까요. 그래서 dominance 지금 하락하고 있고 이 사이클 패턴을 보냐면은 비트코인이 사상 최고가를 달성한 후에 이 슈퍼 사이클 장이 마감될 때 딱 상승 직후에 한두 달 동안 알트코인이 크게 반등 나왔던 패턴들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이 알트코인 dominance 이제 남은 이 슈퍼 사이클 얼마 남지 않은 장에서 알트코인으로 이 비트코인 유동자금이 쏠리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비트코인 dominance가 하락하면서 알트코인으로 투자되는 비중들이 높아지고 있다. 그래서 알트코인 dominance가 상승하는데 이거 뭐죠? 알트코인의 대장, 알트코인의 중심, 알트코인 1등은 바로 이더리움입니다. 이더리움이 이 알트코인을 전반적으로 견인할 수 있는데 이 이더리움이 동반 상승, 이더리움이 상승하면 사실 알트코인도 동반 상승 나오고 또 이더리움의 이 메인 네트워크에서 나온 코인 이더리움네임서비스가 큰 반등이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더리움 지금 매집들, 이더리움의 이 상승이 다시 시작된다라고 하면 이더리움네임서비스 단기적으로 봤을 때 단기 변동 크게 나올 수 있다는 그 이유에서는 또 한 가지 말씀드리면 지금은 이제 슈퍼사이클이 마감돼 가면 유동자금이 조금씩 줄어들 겁니다. 그래서 유동자금이 줄어들수록 큰 시총을 올리기가 어려울 거예요. 그래서 단기적으로 봤을 때 이더리움네임서비스는 상대적으로 시가총액이 굉장히 낮습니다. 지금 현재 이더리움은 664조 원의 시가총액을 이 평가 금액으로 받고 있고 이더리움네임서비스 같은 경우는 1.3조 원밖에 안 됩니다. 굉장히 가볍죠. 그리고 이더리움 클래식 같은 경우는 4.6조 원인데 이게 사실 이더리움 클래식을 왜 말씀을 안 드렸냐면 이번에 이더리움 클래식은 따로 별도로 나가면서 결국 이더리움 재단에서 관리하는 게 아니라 독자적으로 독단적으로 관리하는 코인으로 분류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 이더리움의 창시자인 비탈릭 부테린도 이번에 이더리움 클래식을 이렇게 성장시켰던 것처럼 이더리움네임서비스를 주된 이 메인 네트워크에서 나온 코인으로 밀겠다라고 선언을 했고요. 이더리움과 이제 이더리움 클래식은 별개의 재단에서 관리하는 쪽으로 가겠다라고 말을 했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사실 이더리움 뭐 올라가면 사실 이더리움 클래식도 당연히 알트코인이니까 올라가겠지만 전반적으로 봤을 때 이더리움이 크게 상승이 나오고 그 수급 변동이 일어나면 이더리움 클래식보다는 이더리움네임서비스가 크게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라는 겁니다. 거기에다 시가총액도 가볍기 때문에 이 상승 순환 펌핑이 나왔을 때 펌핑을 더 크게 해줄 수 있다라는 거고요.
결국 이더리움도 당연히 안정적으로 투자를 하겠지만 단기 변동, 단기 펌핑을 노려본다라고 하면 이더리움 서비스가 좀 매수의 적기 그리고 매수 전략에 있어서 굉장히 메리트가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 이더리움네임서비스 중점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이더리움의 상승과 함께 동반 상승 나올 수 있는 코인 이더리움네임서비스 중점적으로 매수 적기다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오른쪽에 보이시는 것처럼 이렇게 텔레그램 소통방을 통해서 실시간으로 정보 받아보시면서 어떠한 코인을 순환적으로 투자해야 되는지, 그리고 비트코인 움직임이 어떻게 조정에 들어오는지, 그 비트코인 자금이 어느 알트코인을 쏠리는지 정리를 해드려서 실시간으로 브리핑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브리핑 받아보시면서 실시간 체크하면서 코인 투자하신다면 훨씬 더 안정적이게 멘탈 관리하면서 투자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또 리스크 관련해서 리스크 전략을 가져가기 때문에 리스크는 최소화하고 수익은 극대화할 수 있는 투자 전략들, 투자 핵심 전략들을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 텔레그램 소통방에 참여하고 싶으신 분들은 상단에 보이시는 배너 보이시죠? 코인 정보밖에 텔레그램방 참여해서 010-2186-0828로 숫자 7번 보내주시면 우리 구독자분들 한정해서 무료로 다 참여할 수 있게 공개해드리니까 일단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 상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숫자 7번만 보내주시면 되고요. 뭐 저희가 돈을 요구하거나 돈을 내거나 뭐 유료로 전환하고 그런 거 없습니다. 모두 무료로 텔레그램 소통방 참여할 수 있게 도움드리고 있으니까 숫자 7번 보내주시면 무료 입장할 수 있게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일단 이더리움네임서비스 그럼 기술적으로도 봐야겠죠. 일단 기본적으로 이더리움의 상승, 그리고 이더리움의 매집, 그리고 앞으로 이더리움 메인 네트워크의 움직임들 체크해 볼 텐데, 최근에 이제 이더리움 원화 상장 이후에 횡보한 뒤 이 피크장에 큰 상승이 나왔습니다. 물론 당연히 이때 큰 상승이 나와야 됐죠. 왜냐하면 작년 7월에 이제 4차 반감기 이 비트코인의 마지막 블록이 생성이 되면서 인센티브 제공과 함께 반감기 시작이 시작됐습니다. 반감기 플러스 이제 그 트럼프 대통령 당선에 힘입어 이 트럼프 정부 2기 출범의 암호화폐 전략적 자산 비축 자산으로 채택하겠다라는 이슈 때문에 더 크게 반감기 상승장 플러스 트럼프 때문에 크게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비트코인은 피크장을 찍으면서 6만 달러에서 12만 달러까지 올라왔고, 또 원화로는 뭐 6, 7천만 원대에서 지금 1억 6천까지 올라오면서 약 2배 이상 올랐습니다. 거의 현물 기준으로 하면 이 130% 정도 상승한 상황인데, 이때 이제 알트코인들은 사실 더 큰 상승이 나왔죠. 뭐 최종적으로 평균 가격 3만 원에서 뭐 8만 원 부근까지도 갔었으니까 이더리움네임서비스 사실 뭐 3, 4배 정도밖에 오른 거, 3배 정도밖에 오르지 못했는데 다른 메이저 알트코인들은 뭐 10배씩도 오른 게 있죠. 그 이후에서는 이더리움이 최근에 좀 상승률이 나왔지 그 전까지는 이더리움과 좀 문제점이 있다, 트릴마라 해결이 안 된다, 레이어 2 솔루션도 해결을 못하고 있다, 이런 이슈들 때문에 조금은 부진 상승이 나왔는데 다시 이제 키 맞추기를 하면서 이더리움 쪽으로 수급이 쏠리고 있고, 이제는 이제 비트코인보다 사실 알트코인 대장이 이더리움이 훨씬 더 폭발적인 피크장의 상승 나오고 마무리가 될 것이라는 전망들이 나오면서 이더리움네임서비스 지금 신규 투자 매우 적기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 비트코인으로 dominance가 쏠리면서 비트코인 사상 최고가 찍을 때 알트코인은 dominance가 빠져나가면서 알트코인 다시 조정장이 왔었고, 다시 알트코인 dominance가 상승하면서 약반등 나와주고 있고 상승 추세로 전환됐습니다. 근데 다른 알트코인들보다 이더리움 계열, 이더리움네임서비스 굉장히 괜찮은 상승 추세로 전환이 됐고요. 이 단기 평선을 이탈했다가 바닥 구간 찍고서 아래 꼬리 잡고 올라오는 추세입니다. 그래서 이 단기 평선 제가 51선 굵게 칠해놨는데 이 단기 평선 지레짐작이 상회를 하고 상승 추세로 전환되면서 이 100일 평균 거래량을 실은 이 상승이 나와서 거래량 동반 상승 굉장히 좋은 추세라고 보여집니다. 예, 앞으로도 계속 거래량 계속 실리면서 상승 추세 유지해주면서 우상향 나와야 되는 상황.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이 단기 평선 계속 상회하고 있고요. 장기 평선 하회하면서 해당 부분 좀 있으면 며칠 안 되면 이 상승 추세 유지한다는 골든 크로스가 발동을 할 겁니다. 이 장기 평선을 하회하고 단기 평선 상회하며 요 딱 만나는 지점에서 골든 크로스가 발생, 골든 크로스 발생하면서 거래량 계속 실려주면서 상승 추세로 유지된다라고 하면 이 전고 부분들 계속 돌파해주면서 이더리움 네임 서비스도 충분히 사상 최고가 다시 한번 재탈환하면서 큰 상승의 흐름이 나올 텐데요. 근데 이게 또 바로 one way 상승으로 나오면 아주 좋지만 이게 선물과도 연동이 되어 있기 때문에 선물 고레버리지 털기 위해서 항상 이 변동성을 크게 줍니다. 왜? 그냥 너무 쉽잖아요. 그냥 레버리지 고베 레버리지 땡겨가지고 롱으로 써서 다 먹는다고 하면 너무나도 쉽게 돈을 벌겠죠. 근데 다 세력들은 그렇게 쉽게 주지 않습니다. 당연히 흐름세에 있어서 건강한 조정 그리고 건강한 파동 뒤에 그 다음에 큰 상승이 나옵니다. 골이 깊으면 산이 높다라고 하잖아요. 이 골이 깊은 구간을 잘 견뎌내셔야 되고 이러한 투자 전략을 견뎌내시려고 하시면 개인적으로 데이터 확인하기도 힘들고 멘탈 관리도 힘들잖아요. 그래서 오른쪽에 보이시는 텔레그램 소통방 저희 업시드 공식 채널에 입장하셔서 이더리움네임서비스, 이더리움 그리고 여타 다른 알트코인 선순환하는 섹터들 이 브리핑 받아보시고 어떠한 데이터에 근거해야 하여 어떻게 매집해야 되고 어떻게 매도해야 되는지까지 전략적으로 알려드리니까 상단에 보이시는 010-2186-0828로 숫자 7번 보내주시면 지금 바로 무료 입장할 수 있게 텔레그램 소통방 입장시켜 드릴 테니까 텔레그램 소통방 입장하셔가지고 이더리움 네임 서비스의 기술적인 부분들 차트 부분 같이 살펴보시면서 대응 나눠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마움에 따라 이 선물 하나 드릴 겁니다. 아까 말씀드린 비트코인 dominance 그리고 비트코인의 슈퍼 사이클 패턴, 그 패턴을 이용한 투자 전략 방법입니다. 그래서 비트코인과 알트코인 주기별로 사이클이 나오는데 이 주기만 잘 이해하셔도 이번 4차 반감기뿐만 아니라 앞으로 5차, 6차 앞으로 있을 시장 개인적으로 투자하시면서 큰 도움이 되실 자료 없이도 교육 자료를 핵심 전략만 모아서 이 투자하시는데 도움 되시라고 세 페이지로 핵심 전략만 나눠서 만들어 놨습니다.
이 핵심 전략만 이해하신다라고 해도 코인 투자 거의 절반 이상은 이해했다고 보셔야 되고, 절반 이상 이해하셨다고 하시면 개인적으로 투자하실 때도 매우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그래서 이 교육 자료 일단 받으시라고 이 상단에 보이시는 010-2286-0828로 숫자 7번 보내주시면 이것도 무료로 제공해드릴 테니까 무료 제공 받고 싶으시면 지금 바로 영상 시청하시면서 숫자 7번 문자로 보내주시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마지막 엄청난 선물이 있죠. 지난 7월 19일 날 지니어스 법안 미 하원에서 통과가 됐습니다. 이번에 알트코인 시장이 시작되면은 아무래도 미국 비중이 크고 미국 내 프로젝트 코인들이 크게 수혜를 받고 특정 프로젝트 유형들만 올라가는 장세가 나올 겁니다. 이 지니어스 법안은 당연히 특정 유형의 프로젝트 수혜받을 수 있는 코인이고, 이 리스트들은 이 지니어스 법안에 관련해서 수혜받을 수 있는 코인 리스트를 뽑아놨습니다. 이 코인 리스트 뽑아놓은 거 플러스 투자 전략 보고서라고 해서 어떠한 코인이 앞으로 잘 갈 거고 어떠한 코인, 이 코인이 어느 매집 단가에서 어느 목표가까지 가져가야 되는지 대응 전략들, 매수 단가, 매도 단가, 다 진행해놨습니다. 보고서에 작성해놨으니까 해당 이 4차 반감기 마무리할 때 이 전략 보고서만 보시고 투자하시더라도 엄청난 수익, 안정적인 리스크 관리하면서 투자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7페이지로 핵심 전략들 다 함축적으로 만들어놨으니까 해당 보고서도 드릴 테니까 상단에 보이시는 010-2186-0828로 숫자 7번 보내주시면 이 세 가지 혜택 바로 무료로 다 제공해드리겠습니다. 절대 돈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업시드는 업시드 유튜브 채널을 보시면 절대 돈을 요구하지 않고 사칭이나 이런 것들 조심하셔야 돼요. 그래서 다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딱 한 가지만 약속해 주십니다. 구독, 채널 구독 한 번씩만 해주세요. 이 채널이 커야 이러한 정보들을 발빠르게 준비해서 보내드릴 수 있고 올려드릴 수 있고요. 대응 전략들도 다 올려드릴 수 있으니까 채널 키우는데 많은 도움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 숫자 7번 보내주신 분들한테 발빠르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번에 이더리움 네임 서비스는 목표가 지향하면서 가져가도록 할 텐데 이더리움네임서비스 추가적인 대응 전략 받고 싶으신 분들은 바로 숫자 7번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뭐 앞으로 이제 남은 알트코인 시장 얼마 남지 않았을 텐데 저희 업시드를 통해서 큰 수익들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모두가 부자 되는 그날까지 저희가 좋은 정보를 통해서 영상 촬영해드릴 테니까 앞으로도 우리 업시드 채널 많이 이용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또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